와, 저 끝까지 해바라기가 가득한 이곳 강주해바라기 마을입니다. 7월 2일까지 열린다고 하니까 오셔서 사진도 많이 찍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종진입니다. 저는 함안 강주해바라기 마을에 왔습니다. 여기 일대는 산단이 많은데요. 강주해바라기 마을 같은 경우에는 해바라기가 절정인 그런 마을입니다. 6월 18일부터 7월 2일까지 열리는 강주해바라기축제, 해바라기가 이제 점차적으로 만개하고 있습니다. 이 현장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죠. 함안군 마을 관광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QR코드 찍으면 손쉽고 빠르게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잠시 동안 비가 안 내렸을 때 틈타서 드론 띄웠는데 잘 됐네요. 강주해바라기 마을, 함안군 법수면 강주리 435-3입니다. 작은 농촌 마을을 살리기 위해 마을 주민들이 힘을 모아 2013년부터 마을 주변 밭에 해바라기를 심어 꽃밭을 조성하면서 제1회 강주문화마을 해바라기 축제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매년 여름에 개최되고 있습니다. 입장료는 3,000원이고요. 마을 환경관리 및 시설물 유지보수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입장권 구매해서 입장하면 됩니다. 1단지와 2단지 나눠져 있는데 1단지가 더 예쁘고요. 현재 피어 있는 거는 2단지가 더 많이 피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새벽에 땄어요?
네, 새벽에 따서 왔어요. 방금 갖고 온 거예요. 마르지도 않고 꼭지 보시면 신선하면 알아요.
상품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저 상품 선물하시기도 엄청 좋아요.
걸쭉하네요.
네, 물 안 들어가고 딱 꿀, 국산 아카시아 꿀 5%만 들어가거든요. 알갱이가 씹히고 드셔보시면 아침 대용으로도 참 괜찮아요.
네, 함안 토마토도 정말 맛있습니다. 마을 회관이 근데요. 네, 이쪽이 2단지고요. 네, 이쪽이 1단지로 가는 길입니다. 네, 곳곳에 해바라기 벽화도 있고요. 이런 특징 때문에 전국에서 많이 함안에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와, 저 해바라기 가끔씩 이제 농촌에서 한번 봤는데 이렇게 해바라기가 가득한 이곳 처음 봅니다. 사진 찍으라고 <laughs> 트랙터가 있는데 네, 포토존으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와 함께하는 해바라기, 정말 특이하지 않나요? 네. 우산과 함께 <laughs> 비가 내리는 가운데 해바라기의 사이에서 또 사진 찍으시는데 정말 예쁘게 나와요. 와, 저도 배우고 싶네요. 꽃 나와요. <laughs> 우산 더 펼쳐볼까요?
서로 한번 마주 볼까요? <laughs> 어떻게 오셨어요?
통도사에서 모처럼 쉬는 날 이거 동생들이랑 같이 오게 됐어요.
아, 또 이곳은 알고 오셨어요?
예. 아니요, 그거 검색해서 왔어요.
또 비 맞아 보면서 또 사진 찍어 보신 거 어떠세요?
아, 그렇죠. 비 오는 날 그 나름 운치가 있잖아요.
함안 이렇게 찾아오신 거 어떠세요?
아, 너무 좋습니다. 그 할머니, 할아버지 인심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래도 멋져요. 너무 좋아요. 강주 해바라기 마을 많이 찾아오세요.
네, 비 맞아가면서 해바라기와 함께한 오늘 함안 여행, 정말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함안은 또 자연이 함께하고 또 역사가 함께하는 그런 공간인데요. 1년 동안 여러분께 함께 여행해보면서 즐거운 시간을 담아봤습니다. 다음에도 함안에서 여행해보기를 기대해보면서 오늘 이렇게 마치고자 하는데요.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